지금부터 질문 시작해도 될까요?
예, 그럼
서구는 관주 내에서도 장애인 복지 사업에 각별한 애정과 관심을 쏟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장애인 복지와 관련해 청장님만의 소신과 철학이 있으신지요?
사람 사는 세상이라고 하는 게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구별 없이 차별 없이 이렇게 다 똑같이 사는 세상이 좋은 세상인데, 아직도 우리 사회가 아, 장애인에 대한 차별이 많이 남아있고, 그게 에, 뭘 의도적으로 차별을 하는 것도 있지만 무의식 중에 차별을 하는 것도 있어요.
음, 음.
뭐 예를 들면 비장애인들 자기들 위주로 뭐 이렇게 일들, 일들을 하다 보면 자연스럽게 그것이 장애인에 대한 차별로 나타나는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거는 어, 장애인과 비장애인이 그런 구별 없이 또 장애인이 차별받지 않는 그런 세상을 만드는 것이 이제 좋은 세상이고, 그런 좋은 세상과 사람 사는 세상을 만들려고 제가 이제 구청장을 시작했고, 그런 점에서 남다르게 뭐 남다르게 장애인에 대한 아, 이렇게 정책을 갖고 있다 이런 게 아니고 그냥 모두가 다 가져야 될 것을 제가 갖고 있을 뿐입니다. 이제 제일 중요한 것은 본인과 가족들이 조금은 조금은 뭔가 이렇게 여유로운 뭐 아니면 또 가족이 특히 이제 예를 들면 가족이 어딘가 뭔 일이 생겼을 때 에, 그 걱정하지 않도록 할 수 있는 이런 돌봄센터, 그것이 이십사 시간 삼백육십오 일 이렇게 긴급 돌봄센터 같은 것이 구 차원에서도 반드시 좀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갖고 있고요. 그래서 저 지금 하고 있는 최중증 발달장애인 융합돌봄센터가 좀 잘 활성화가 되고 그러면 나중에 그걸 조금씩 조금씩 더 키워나가서 독립된, 어, 센터를 하나 만드는 것이 필요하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이제 지금 우리 정부가 그 장애인에 대한 통합 돌봄을 어, 이천십구 년도에 대구 남구하고 제주도하고 두 군데에서 했어요. 그래서 이제 아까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던 것처럼 우리 서구는 이것을 노인 분야에서 선-, 선도 사업을 시작했는데 노인, 장애인, 정신질환자까지 이렇게 확대해서, 어, 융합 돌봄 서비스를 좀 제공하려고 올해부터 하고 있어서 조금 더 나아질 것 같고, 특히 이제 발달장애인 식구들이 또 어, 우리 시대가 막 이렇게 빠르, 변화하고 있는 것에 대해서도 잘 적응할 수 있고 그런 능, 능력이 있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인공지능이 잘 접목된, 인공지능하고 친하게 지내는 그런 그 뭐 좀 학습도 좀 더 같이 병행해 볼까 이런 생각도 하고 있고, 여러 가지 정책을 한번 펴볼 생각입니다. 발달장애인 식구들이 음, 조금 어, 아, 우리 서구에 오면 역시 발달장애인들은 걱정을 안 해도 된다 이럴 정도로 좀 다양한 정책을 만들어 가도록 할게요.